이 영상은 한국 유튜버분의 영상으로 제가 만든 것이 아닌 한국 다른 유튜버분의 이 만든 걸 제가 복사해서 만든 겁니다. 그러니 다른 유튜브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진겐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왔냐, 바로 간단 샤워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야, 깔끔하다. 자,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 오늘 그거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형은 이렇죠. 모형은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이 상태로 한번 유지를 해볼게요. 자, command block을 여기다 놓고, 자, 제가 저거를 다 외우지 못했어요. 다 외우지 못했는데 일단 그래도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메모장이 없어가지고 컴퓨터가 아니어서. 자, 일단 모양은 그냥 이대로 할게요. 아, 여러분들 이게, 자, 회로는 이렇습니다. 회로는 이렇고요. 네, command block 명령어를 먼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렸듯이 SET block 명령을 쓸 거예요. SET block 소환하고 띄고 물결 물결 U 그리고 물결 그리고 아까 여기 뭐였지? Water? Water인데? 잠깐만, 뭐였냐? Water EHTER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뭐였지? 여러분들 제가 다시 공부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왔습니다. Water를 공부하고 왔어요. 자, ATER이고요. Destroy destroy 이렇게 치시면, 자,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DESTROY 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반복으로 바꿔주세요. 반복. 원래 임파스로 돼 있을 거예요. PC는 일반이고요. 자, 반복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redstone 필요는 그냥 redstone 필요로 해주시고요.
맞는데? 저 다시 한번 공부하고 와볼게요. 아, 여러분들, 문제를 찾았습니다. 바로 여기서 0을 안 쳐줬어요. 0. 0. D, E, S, T. 자, 여러분, 단단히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이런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어떡하냐. 자, 그럼 다시 이쪽에서 <laughs> 읽어볼게요. 난 됐을까? 와, 또! 하, 그거 참. 어? 난 됐을까? 아, 이렇게 해야 해. 내가 방금 부셔버렸구나. <laughs> 자, 여러분들 진짜 죄송합니다. 이 부분까지 잘라내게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아, 왜? 왜 니가 되냐? 아, 진짜. 아, 뭔가 좀 작다 했다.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가 진짜, 와, 이거, 연료 계속 쓸려가지고, 와, 미치는 줄 알았네. 자, 일단 다시 해볼게요. 자, 이제, 된다? 뾰로로, 어? 어? 왜 안 되냐? 아, 이 부분도 잘하는 게 해야 된다. 아, 진짜, 씨. 자, 여러분들 다 고치고 왔습니다. 와, 아, 진짜, 와. 회로 하나 연결하는데, 와. 자, 이제 다시 레버를 탁! 당기면 됩니다. 야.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주의할 점이냐, 바로 이게 6이잖아요. Y좌표가. 그 반대로 이 칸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위로 쌓아주셔야 돼요. 아니면 여기 어? 아니면 한 칸, 아니 0으로 하면 여기 소환되거나 1로 하면 여기, 2로 하면 여기, 3으로 하면 여기, 하면 6을 정상적입니다. 자, 또 7로 하면 여기 위로 오겠죠? 여기. 이 옆에 이렇게. 자, 그래서 꼭 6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딸꾹질이 나오네. 아, 왜 자꾸 딸꾹질이 나오냐? 아우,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도 한 번씩 같이 같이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